그러니까 뭐가 안 나온 건데 도대체? 시크릿이 없다고요? 여기서만 다 구출해야 되는 거예요? 왜? <laughs> 아니 왜 그렇게 나옴? 그 스타더스트 나온 건 어디 갔는데 그러면? 스타더스트랑 에스알, 아, 셀빡이 두 개 나왔어요? <laughs> 셀빡이 두 개. 아하! 셀빡을 나눠서 냈구나. 아하. 미쳤다. 레전드. 야, 이게, 이게. 야, 멋, 야, 역시 코나미야. 잠깐만, 그럼 일반. 어, 원래 있던 그건 어디 갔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원래 있던 그, 원래 우리가, 와, 그건 없앴다고, 심지어? 그, 그 셀빡 없앴다고요? 그걸 왜 굳이 없애서 또? 그러면 지금 입문해서 잘려는 애들은 그거 못, 못 듣는 거예요? 레전드. 레전드. 역시 역시 코나미. 와우. 기존에는 selection pack을 없애버렸다고. 그 욕탐이랑 트위터 트윈 트위스터랑 하리파이버랑 있던 그 범용 라인을 없애버리고 새로운 selection pack을 넣었다는. 아, 대박인데. 아, 사월 사일 패치가 진짜 레전드였구만. 잠깐 볼까요? 어, 듀얼 패스 새로 나온 거 좋고요. 이거는 뭐 똑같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죠 여러분들? 예. 사람 미치는 카피치네. 예. 아, 듀얼 패스는 뭐 여전히 좋아요. 아, 좀 더 좋아졌다고요? 가격을 올리고 보상도 올랐다. 뭐 그거면은 뭐 그래도 괜찮네요. 어, 듀얼 패스는 굉장히 그대로 뒀다는 게 신기하긴 하네. 예, 근데 조금 가격을 올렸다. 대신에 보상이 조금 올라갔다. 뭐 그런 얘기를 뭐 하는 게 낫고, 그 다음에 솔로 모드의 새로운 게이트. 솔직히 저는 어, 솔로 모드는 엄청 안 하는 편이라서, 근데 이 솔로 모드는 계속 추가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스토리도 확인도 가능하고, 그냥 라이트 유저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하면은 솔로 모드는 계속 나오는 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할인잼 리필 없어서 지를 맘 사라짐 시옷기역.
아, 우리 보홍님 천원 충성 감사합니다. 이러면은 내가 부캐 십만원 미리 왜 질러놨고 지금 부부캐 지금 어떡하지? 아니 십만원 내가 그러면은 부, 부캐에 왜 질렀지? 하하, 야, 리피. 여러분 보셨죠? 제가 말했잖아요. 저도 이 정도까지 예상 못했습니다. 이 정도로 코나미가 악질인지는 몰랐지만, 하, 보석 그 할인 리필도 아- 할인을 안 한다는 것도 좀 충격적이긴 한데 큰일 났네. 어? 진짜 딱 처음만 하고 보석 리필을 아- 안 하는 거는 진짜 레전드인데, 이걸 진짜 딱 한 번만 한다고? 이걸 딱 한 번만 한다고? 허허, 꽂냐고요? 자 같은데. <laughs> 이거 이거 듀링이 해제였잖아? <laughs> 야, 야, 듀린, 듀링이 해제였네. 삼 플러스 에스알하고 저기 삼 플러스 유알 하는 게 되게 인심을 많이 쓴 거였네.